기네스 세계 기록을 세우는 것은 잘 훈련된 전문가들만이 할 수 있는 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어떤 기록들은 기술이나 훈련이 전혀 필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그래요. 여기 그런 사람들이 세운 이상하지만 창의적인 기록들이 있습니다. 2019년 1월 달걀 한 장의 사진이 인터넷을 떠들썩하게 하고 역사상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사진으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현재까지 5,420만 명이 좋아요를 눌렀어요. 2014년 2월 마티 잡슨과 휴 헌트는 스프링 장난감 슬링키가 내려간 가장 많은 계단의 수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30계단이었어요. 여기 양말이 벗겨지도록 놀랄만한 기록이 있어요. 2019년 1월 데이비드 러쉬는 1분에 70개의 양말을 벗기는 것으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줄지어 앉아있던 사람들 발에서 양말을 잡아당겨서 벗겼는데요. 눈도 가린 채였답니다. 2014년 4월 일본의 카즈히로는 가장 높은 닭변머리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높이가 1.23m에 달했어요. 2013년 10월 데이비드 뱁콕은 마라톤을 하면서 가장 긴 목도리를 짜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5시간 48분 동안 달렸고 그동안 370.2cm에 달하는 털실 목도리를 떴죠. 2019년 12월 알바로 씨는 19개의 신발끈을 1분 안에 묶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눈을 가린 채로요. 2010년 1월 제니퍼 제이콥스는 머리에 가장 많은 머리핀을 꽂은 사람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기록은 무려 201개였어요. 2012년 11월 스티브 제이콥스는 가장 많은 수의 팬티를 입은 사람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266개의 팬티를 입었습니다. 화장실에 가야 해요. 2019년 6월 웨딩드레스를 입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인 기록이 세워졌습니다. 18세부터 92세까지 총 1,347명의 여성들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참여했어요. 2013년 1월 우크라이나 출신의 올레크시라는 남자가 눈에 온몸을 접촉한 채 가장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눈 안에 60분 8초 동안 앉아 있었어요. 꽤 한 행복한 커플은 결혼하지 않은 것을 너무 좋아한 덕분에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67년 동안 약혼한 상태였고 1969년 6월에야 결혼을 했습니다. 82세가 되던 해였죠. 오랫동안 함께한 점은 박수를 받을 만하네요. 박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더스틴 넬슨이라는 행위 예술가가 2014년 6월에 추상적인 작품을 만들었는데 그는 박수를 치는 것으로 손목이 아닌 세계 기록을 깨뜨렸습니다. 박수를 2시간 32초 동안이나 쳤어요. 2016년 추운 12월 토드 심슨은 눈사람을 만들고 싶었고 그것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눈사람을 만들었는데요. 그 크기는 겨우 3 마이크로미터였습니다. 2013년 9월 한 무리의 사람들이 같은 요리기에 동시에 가장 많은 바닷가재를 요리한 것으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950마리를 요리했죠. 그리고 그날 8시간 동안 가장 많은 바닷가재를 먹은 것으로도 기록을 세웠는데요.
9,060마리였어요. 2013년 6월 두 자매 줄리아와 스테파니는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단 1분 만에 가장 많은 헤어롤러를 착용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17개였어요. 하지만 그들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1년 전 아트점이라는 사람이 놀이공원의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1분 만에 가장 많은 수도 이름을 대는 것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27개 도시였어요. 2011년 3월 로버트라는 이름의 또 다른 남자가 가만히 서서 50개의 수도 이름을 1분 안에 대는 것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2018년 3월 한 회사 직원이 레딧에서 한 게임에 대한 사람들의 불평에 대응하고 있었습니다. 그 답변은 독자들을 매우 화나게 만들었고 그것은 지금까지 가장 많은 수의 싫어요 댓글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총 68만 3천 개의 싫어요를 받았어요. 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유튜브 동영상에서 가장 많은 댓글로 세계 기록을 세워보실래요? 댓글 100만 개를 24시간 안에 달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저력을 보여주세요. 2004년 6월 마이클 카마이클은 공에 가장 많은 층의 페인트를 칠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와 그의 아내는 1977년에 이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그 이후로 그들은 17,994겹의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27년 동안 매일 두 겹의 페인트를 추가했어요. 아주 재밌었을 것 같네요. 2017년 3월 칼라이 셀베는 관절이 부러진 것으로 세계 기록을 깼습니다. 32개를 동시에 부러뜨렸거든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2019년 3월 조엘 스크라서는 312개의 빨대를 턱수염에 꽂는 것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크리스마스엔 302개의 크리스마스 장식 방울을 턱수염에 단 것으로 기록을 세웠어요. 가장 놀라운 기록은 2018년 7월에 3,500개의 이쑤시개를 꽂았을 때였습니다. 물론 이번에도 턱수염에 말이죠. 2018년 8월 가라테라는 사람이 입에 692개의 빨대를 넣어 기록을 세웠습니다. 몸에 뭔가를 덧붙이는 기록에 대해 더 말하자면 2013년 9월 달리보라는 이름의 한 남자가 한 번에 31개의 숟가락을 얼굴에 올리고 균형을 잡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2018년 2월 디네시라는 사람이 94개의 씨 없는 포도를 입에 채운 기록을 세웠는데요. 그런 기록을 세운 건 그 사람뿐이 아니었습니다. 2019년 6월 데이비드 러쉬는 124개의 블루베리를 입에 넣었습니다. 2019년 2월 모르테자라는 남자가 가장 많은 생일을 기억한 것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과정은 20분 동안 계속되었고 그는 22개의 날짜를 순서대로 읊었습니다. 2019년 5월 인도의 프라카시는 1시간 만에 가장 많은 점핑잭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총 3,183번의 점핑잭을 했습니다.
이제 그가 2007년 11월 기록을 세운 패디 도일과 겨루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그는 1시간 동안 4,708개의 스쿼트를 했습니다. 분당 78개 반을 한 셈이죠. 물체에 스티커를 붙이는 것이 아주 많은 인기를 얻자 이제 사람들은 그것으로 기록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2019년 6월 이탈리아의 알베트로와 사라가 자전거 한 대에 1333개의 스티커를 붙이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2014년 9월 6명의 사람들이 자동차에 14,637개의 스티커를 붙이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2017년 9월 한 기관이 버스에 가장 많은 스티커를 붙인 것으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총 29,083개의 스티커가 사용되었죠. 거의 모든 스티커는 수집가들이 우편으로 보내준 것들이었습니다. 2012년 6월 프리제시 멀리는 무작위로 가장 많은 사물을 암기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420개의 물건 목록을 듣고 그것을 순서대로 기억해냈어요. 2019년 9월 로코 메르쿠리오가 이마에 1,700개의 컵을 올려 균형을 맞춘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여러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2019년 3월엔 가장 많은 수의 fidget spinner를 동시에 돌린 것으로도 기록을 세웠어요. 기록은 15개였습니다. 2019년 1월 제임스 롤링스는 턱에 11개의 의자를 놓고 균형을 맞춘 기록을 세웠습니다. 몇 달 후 그는 잔디 깎는 기계를 턱에 놓고 균형을 맞춰 또 하나의 기록을 세웠어요. 13분 7초 동안이요. 당시 잔디 깎는 기계가 켜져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2018년 2월 엘리 비숍은 1분에 1103번의 박수를 친 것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2019년 6월 일본에서 한 집단의 사람들이 지역사회의 유대감을 강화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394명의 사람들이 숟가락을 사용하여 서로에게 달걀을 건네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2018년 5월 올리와 해리 퍼거슨은 가장 여행을 많이 한 장난감 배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들의 작은 배는 총 6,072km를 여행했는데요. 이건 아마존 강 길이와 거의 비슷한 정도예요. 1994년 인도의 소나드 가족은 한 가족 내에 가장 많은 박사학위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들이 보유한 박사학위는 총 7개였어요. 2011년 7월 기네스 리 씨는 몸에 가장 많은 깃발 문신을 한 사람으로 기록에 올랐습니다. 366개의 깃발 문신을 하는데 2년밖에 걸리지 않았다네요. 2017년 9월 존 피츠시몬스는 8시간 동안에 가장 많은 의상을 갈아입은 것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178개의 의상을 입었고 실제로 7시간 25분 만에 해냈습니다.
2013년 10월 에릭 라인백은 24시간 동안 가장 많은 루빅스 큐브를 해결한 것으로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쉬지 않고 5,800개의 루빅스 큐브를 해결했어요. 각 큐브당 15초 정도 걸린 셈이죠. 신기하네요. 2017년 12월 중국의 뭉크슈루는 1시간 만에 가장 많은 카드를 순서대로 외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녀는 1924개의 카드를 기억했는데 그건 37세트의 카드입니다. 또한 뭉크슈루의 쌍둥이는 불과 30분 만에 5445개의 두 자리 숫자를 암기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2018년 7월 인도의 아누팜은 가장 긴 staple chain을 만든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7만 개의 staple을 연결했고 그 길이는 554.5m에 달했습니다. 제 자랑을 하려는 건 아니지만 저도 오늘 개인 기록을 세웠어요. 하루도 빼지 않고 숨쉬기 기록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내일도 계속해서 기록을 깨뜨릴 생각이에요. 행운을 빌어주세요. 오늘 새로운 것을 배웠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주고 친구와 공유하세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다른 멋진 영상들이 있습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을 클릭하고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